안녕.
그치? 그거 뭐야? 소라, 맞아. 피는 삽과 양동이를 가지고 해변에 근사한 모래성을 만들었어요. 모래성. 두두야, 이 성의 왕은 바로 너야. 다행히 바닷물이 빠져나가고 있구나. 주피가 만든 모래성은 무너지지 않을 거야. 배드민턴을 칠 수 있는 라켓도 있어요. 하지만 파니가 오늘은 누구에게도 배드민턴 라켓을 주려고 하지 않아요. 이제 바닷물이 빠져나가 물속에 있던 해변이 드러났어요. 젖은 모래 속에서 주피는 가리비와 맛조개를 찾고 있었어요. 조개들을 찾으려면 모래사장을
그래. 잘했는데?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준비됐어? 가볼까?
크게, 더 크게. 하나, 둘. 하나, 둘. 오! 우와! 끝까지 옥수수를 봐, 테리야. 하나.
아주. 조금?
꾸꾸야.
꼬꼬야.
너 진짜 귀엽다. 꾸꾸야.
꼬꼬야.
꾸꾸야, 우리 먹을 거 없어.
꼬꼬.
꾸꾸 코 벌렁거리는 거 봤어? 꾸꾸야.
꼬꼬야.
꾸꾸 엄마 말 안 들리니? 자, 저희 가지고 오는 사람 맛있는 거. 네. 하나, 둘, 셋! 우와. 다시 하나, 둘, 셋! 꾸꾸 빨리 가져와. 셋! 엄마 주세요. 꾸꾸 봐봐. 줘. 엄마 줘. 예! 가자. 테리야, 너 개야?
개야.
주세요. 테리야, 힘들면 쉬어. 좀 힘들지? 응. 꾸꾸 봐봐. 가져오는 거야? 슉. 가져와봐, 꾸꾸. 주세요. 엄마 주세요. 힘들지? 우와. 자, 가져와, 꾸꾸. 어딨어? 가져와. 주세요.
어줘봐요.
안 먹어. 빨리 갖고 와.
어줘봐요.
가져와, 꾸꾸. 주세요. 아, 진짜. 가져와. 저기 주. 다람쥐, 다람쥐.
거기서 가만히 앉아서 쉬어. 알았지? 응. 가만히 쉬어. <laughs> 테리야, 또 튀어나오는 거 아니지? 응. 가만히 쉴 거지? 응, 오케이. 자, 간다, 꾸꾸. 하나.
내가.
테리 쉬어. 쉰다며. 딱 쉬어. 꼭 가져와. 자, 자, 갖고 와. 꾸꾸 갖고 와. 갖고 와, 꾸꾸. 작게 말했는데 들었어? 응. 고마워. 가져와. 꾸꾸 가져와. 슉, 가져와, 꾸꾸. 꾸꾸 가져와. 빨리 가져와.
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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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보.
어디? 거기? 자, 여기 이렇게 붙이면 이제 안 아플 거야. 우와, 멋있다.
지요. 지야. 아버지 같다.
할아버지 같아? 아, 수염!
아버지 아빠.
할아버지랑 아빠가 수염이 있어? 와, 테리 수염도 아는구나. 신기하다. 김테리, 이 세상에서 네가 제일 예뻐.
엄마가 자지고.
아니거든? 네가 이 세상에서 제일 사랑스럽다고.
엄마가 찾아줘. 끼고.
내가 귀엽다고?
응.